뭔가 시크하고 잘생기기도.
나에게 꽂혀있는 여자,
술 좋아하세요?
전 소주 좋아해요.
툭. 요리 진짜 잘해요.
티키타카가 잘 되는 여자, 그리고 내가 신경 쓰이는 어? 여자.
와, 눈이.
사실상 첫 화부터 모든 여출들과 엮인 건 유일하게 지민이었습니다.
재현 씨한테 뭐 있어?
그는 여출들에게 약간의 차가운 초반 이미지와 잘 챙겨주는 다정한 모습을 동시에 보여주면서 존재감만큼은 제대로 각인시켰는데요.
아, 차갑다.
어머, 너무 좋아한다.
전 친구들이 다 결혼을 해서 그 외롭다기보다는 심심하다 해야 되나? 인성이 문제 있는 게 아니라. <laughs>
특히 지원이 그에게 제대로 꽂혀버렸습니다.
크게.
그의 엠비티아이는
전에 주무실 것 같아요.
저는 잘 것 같아요.
이에스에프제이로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살펴볼게요.
너무너무 좋으세요.
실제로 에프제이는 활동성 넘치는 인싸라이프로 살다가 이 결혼이라는 종목에 있어서는 책임, 안정적인 관계 이런 것들로 접어드는 그런 성향이 타고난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현대판 현모양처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헌신적이죠. 결정적으로 질투와 승부욕이 굉장히 많습니다.
선재 없고 튀어? 왜 다 변우석 변우석 선재?
알겠어요.
좋아하시나요?
네, 변호사.
어.
음.
제일 크게 웃으신 것 같아요.
그래서 지민에게 기대해볼 부분도 회피하지 않고 승부에 직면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가, 자기 감정이 얼마나 솔직한가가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
그런 부분들이 좀 신경이 쓰인다? 관심이 있는 건가? 유일하게 티시구나. 아, 아니에요. 그 끝내던데? 진짜 연애를 하려고 왔고 살아온 코스가 마주치기 좀 어려워요.
진지하게 연인을 찾으러 나왔다는 지민. 앞으로의 서사가 궁금해집니다.
들이었지만 확실히 느낌이 색달랐어요.
엠비티아이와 애착 이론을 결합한 연애 지침서 연애 퀀텀 점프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당신도 더 이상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